선사님, 그런데요, 이 착한 사람한테 왜 나쁜 일이 많이 생길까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신이 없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에이, 착하게 살면 호구되고 불행하다. 이제부터 나만 생각하고 살자. 또 이러는 사람도 있고, 어, 아유, 인간들 전부 다 못돼 처먹어서 나 인간들 싫어. 이렇게 인간이란 종 자체에 대해서 이렇게 등을 돌려버리는 분까지 있죠. 착한 마음이 왜 나쁜 일을 만나는가? 그 원인은 대체로 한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크게 보면. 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지진이 났어요. 그럼 뭐 착한 사람이 사는 집은 멀쩡하고 못된 사람이 사는 집만 무너집니까? 아니지요. 우리는 이 자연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연은 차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착하다 악하다 이전에 자연의 힘에 의해서 내가 구속을 당하는 건 어쩔 수 없지요. 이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또 뭐냐면 이 세계는 인연의 세계입니다. 우리 모두 서로 만나면서 살지 않습니까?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죠. 나는 착한데 나쁜 사람 만나서 그 인연이 연결돼가 나쁜 사람은 자연이 나한테 내가 그 사람한테 얻는 이득보다 더 큰 이득을 얻으려고 하고 나를 또 사기치려고 하고 온갖 수단 방법을 안 가리니까 당연히 인간에 의해서 나쁜 일이 생기죠. 인연의 세계니까. 그러니까 이걸 선과 악이 같이 뭉쳐져 가지고 움직이는 인간 사회가 되다 보니까 또 착한 사람에게 나쁜 일이 생기죠. 또 마지막 하나는 착한 사람이 힘과 지혜가 부족하다. 착한 마음이 강하게 영향력을 발휘해가지고 나와 모두를 행복하게 만들기에는 착한 마음을 실현시켜 줄 수 있는 강한 힘과 그리고 그 실현시키는 노하우, 지혜가 있어야 되잖아요. 착한 마음 하나만으로는 안 되지요. 그러니까 힘과 지혜가 부족하니까 착한 마음이 널리 퍼져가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고 오히려 악한 힘이 더 강하게 다가오면은 나쁜 일이 생기지요. 그래서 어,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어, 원인이 됩니다. 그러면 착하게 살면 안 되겠네요? 아니죠. 뭐냐?
착한 것은 기본이 됩니다. 기본을 버리면 그 위에 사는 모든 것이 결국은 사상누각이 되어 다 무너지게 되죠. 착한 것은 굳건하게 굳히고 그 위에 힘과 지혜와 신, 이거를 뭉쳐서 나의 착한 마음이 빛을 발하도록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 그 길이 천국으로 극락으로 향하는 길이지요.
아, 그러면은 착한 사람이 이 힘과 지혜를 길러야 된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그게 가능해질까요?
불교에서의 모든 수행이 바로 힘, 지혜를 키우는 겁니다. 그죠? 불교가 내세우는 게 힘이죠. 그 보세요. 부처님의 힘, 위신력, 신통력, 정신력 모두 힘력자가 붙습니다. 그리고 또 지혜를 완성시키는 것이 불교의 궁극적인 목표 아닙니까? 모든 것을 보고 알면은 나쁜 일을 피할 수가 있고 막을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불교에서 부처님이 가르쳐 주시는 모든 것은 뭐다? 우리의 부처님과 같은 착한 마음이 모두를 다 덮을 수 있는 힘과 지혜를 부여하는 가르침이다. 그래서 제가 불교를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 예. 아유, 잘 알았습니다. 선사님.
또 봐요.
감사합니다.